어, 비상 영어 이 비상 일과 일 페이지만 할게요. 음, 보면은 나에게 영감을 준 사람들에 대한 일지, 나에게 영감을 준 사람들에 대한 my journal 이렇게 들어갔고, 지금 보면은 those는 무슨 뜻 있냐면은 사람들 이란 뜻 있는 거 알죠? 사람들. 그러니까 선행사가 복수니까 여기 inspire에 s자가 안 붙었다는 거 알아두고, 그러니까 inspire me, 나에게 영감을 준 사람에 관한 저널이다. 젊은 사람이요. 이때 as는 뭐뭐로서, 그다음에 about to enter adulthood가 앞에 있는 person을 갖다 꾸며준단 말이에요. 여기서 about to는 뭐냐면은 be about to 동사 원형, 무슨 뜻이냐면 막 뭐뭐 하려고 하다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enter adulthood에서 음, 성인이 되는, 성인기에 들어간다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막 성인기에 들어가는 젊은 사람으로서 이렇게 되고, 여기서 be about to인데 여기 person과 여기 about 사이에 who is 관계대명사 주격 더하기 비동사 생략됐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is about to에서 who is 생략돼서 about to는 막 뭐뭐 하려고 하는. 그 다음에 enter 다음에 전치사 오면 안 된다. 그래서 어른이 된다 할 때 어른에 들어간다 enter adulthood. 막 어른이 되려고 하는 그 젊은이로서 I've been thinking, 나는 많이 생각했대요. Lately, 최근에. About은 대해서 음, 내가 하고 싶은 거예요. With my life, 내 인생에서. 그리고 어떻게 내가 뭔가 의미 있는 거를 내 시간으로 할 수 있는가 있죠. 이거에 대해서. 그러니까는 나는 최근에 많이 생각을 했단 말이야. About 대해서 뭐 what I want to do with my life. 이거를 내가 내 삶에서 무엇을 할지와 어떻게 내가 의미 있는 걸 내 시간으로 할지 두 가지에 대해서. 이거 what과 여기 how. 내, 어, 내 인생에서 하고 싶은 일과 내 세와 내 시간으로 의미 있는 일을 어떻게 할지, 어떻게 내가 의미 있는 일을 내 시간으로 할지에 대해서 만, 나는 많은 생각을 했다. 이제 나는 성년기에 들어가는 그 청소 어, 젊은이로서. 그래서 여기서 about to enter adulthood. 그다음에 나는 생각해왔다. 많이. Lately는 최근에. 그다음에 첫 문장에서 여기 about 들어간 문장 어렵죠. 내가 내 인생에서 하고 싶은 것과 어떻게 내가 내 시간으로 의미 있는 걸 할 수 있는지. Thing으로 끝나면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준다. 그래서 something meaningful.
어, 나는 이제 결론을 내리게 됐대요. 최고의 그 방향을 찾는 최고의 방법은, 여기까지가 주어고 is to는 것이다. 이렇게 본다. 보는 거라고 결론을 내렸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들이 steer는 방향을 잡다, 조정하다. Course of their lives, 그들의 삶의 방향을 어떻게 다른 사람들이 잡고 훌륭한 일들을 어떻게, 그러니까 어떻게 others, 다른 사람들이 삶의 방향을 잡고 위대한 일들을 성취했는지를 여기를 보는 것이라고 나는 결론을 냈대요. 그러니까 나는 결론을 냈어. 뭐라고? 최고의 방법이죠. 방향을 찾는 최고의 방법은 것이다. 보는 거다. 여기 how부터 끝까지를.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삶의 방향을 잡고 위대한 일을 성취했는지를 보는 거라고 결론을 냈다. 문장이 좀 복잡해요. 어, 나는 읽을 거다. 가능한 한 I can. 내가 할 수 있는 한 많이 읽을 거다. About 뭐뭐에 대해서, 영감을 주는 사람들에 대해서 나는 많이 읽을 거예요. 그리고 나는 기록할 거예요. 나의 reflection을 여기에. 나의 reflection은 나의 생각을 여기에 기록할 거란 말이야. 어, 바라건대 엑서사이즈예요. 이 활동이에요. 이 활동은 내가 나의 생각을 정리할 수 있도록. 그리고 choose는 선택하죠. Specific, 특정한. Path는 진로, 경로. For myself, 나 자신에게 특정한 경로를 선택하는데 도움이 어, 도움이 됐으면 좋겠대요. 바라건대. 문법 보면은 help 목적어 동사 원형. 그 다음에 그러니까 내가 내 생각을 정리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특정 나 자신을 위한 삶의 경로를 선택하고 내 생각을 정리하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단 말이야. 그래서 나를 도와줬으면 좋겠어. 생각을 정리하는데, 특정한 길을 선택하는데. 한 사이즈가 모두한테 맞진 않는다. 무슨 얘기냐면 이게 누구한테 동그라미 여기 있으면 얘가 다 누구나 다 좋아하는 건 아니다. 이 얘기. What will be like? 어떨까? When I get old. 내가 늙었을 때 어떨까? 이렇게 되고 what like 들어갔죠? What like는 how의 뜻. 어떨까? 내가 늙으면. Getting around, 돌아다니는 거예요. And doing things, 일들을 하는 거예요. 돌아다니면서 일을 하는 게 be difficult, 어려울까요? 이때 getting 동명사 기것, doing 동명사 기것. Getting around 돌아다니는 것, doing things 일을 하는 게 be difficult 어려울까요?
산업 디자이너예요. 패트리카 무어란 여자예요. 한때 물어봤대요. 그녀 자기, 그녀 자기, 그녀 자신한테 물어봤대요. 이러한 어, 질문들을 젊은 여성으로서 이러한 질문들을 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very 명사 들어갔죠? Very 명사는 여기서 바로 그 명사 이렇게 돼요. The very 명사. 이러한 바로 그 질문들을 젊은 여성으로서 했대요. 어, 그녀가 이제 스물여섯 살이야. 무언의 드레스 옷을 입었대요. Like는 처럼. 팔십 살 여자처럼. 그리고 handicapped. 장애인으로 만들었대요. 장애인. 불리하게 만들었대요. 자기 자신을. Weight랑 그리고 blur 흐리게 했대요. 안경을. To find answer. 그 대답을 찾기 위해서. 대답은 뭐냐면 지금 앞에서 이 여자가 질문했잖아. 늙으면 어떤 모습일까? 그 다음에 얘가 지금 한 질문은 뭐냐면은 음, 왜 이러냐? 엄마야. 어, 늙으면 어떨까? 그 다음에 돌아다니면서 일하는 게 어려울까? 이렇게 해가지고 질문을 해서 그 대답을 찾고 싶었단 말이에요. 대답을 찾기 위해서 팔십 세 여성처럼 옷을 입었대요. 그리고 뭐였어요? 무거운 것들과 흐릿한 안경으로 스스로를 불리하게 만들었다. 그녀 자신을 불리하게 만들었다. 무게로, 무거운 걸로, 그리고 흐릿한 안경들로 to find answer, 대답을 찾기 위해서요. 여기서 그러니까 동사가 옷을 입었다, 그 다음에 핸디캡, 장애로 만들었다. 자기 자신을. 여기서 blurred는 뒤에 있는 안경을 꾸민다. 아까 동사로 해석했는데 동사 아니라 얘는 과거 분사. 흐릿한 안경, 대답을 찾기 위해. 어, after ing, 뭐뭐한 이후에, 자, 북미를 돌아다녔단 말이에요. Like는 뭐뭐처럼, 이것처럼. 이것이 가리키는 건 이 여자가 지금 어떻게 입었냐면은 질문에 대답을 하기 위해서 이 여자가 팔십 세 여자처럼 옷을 입고 그녀 자신을 무거운 것과 흐릿한 안경으로 불리하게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 돌아다니고 났어요. 언제 동안? 삼 년 동안. 그녀는 알게 됐대요. 어려움을. 어떤 어려움이냐면 the elderly, the 플러스 형용사 뭐한 사람들, 노인들이 face, 직면한 in our modern society, 현대 사회에서 그 직면한 difficulty, 어려움을 이제 알게 됐단 말이에요. 이렇게 돌아다니고 나서. 그리고 나서 착수했대요. 그러니까 그녀는 알게 되고 착수했습니다. Set은 동사 변화가 세 개가 똑같아. 그래서 여기서는 과거형이에요. 착수해서 work, 일하기 시작했대요. 상품을 디자인하고 서비스를 디자인했는데 that would simplify, 단순히 하게 하죠. 삶을. 우리의 senior citizen.
우리의 그 노인들의, 그러니까 이해했으며 노인들의 삶을 단순화할 제품과 서비스를 고안하는 일을 착수했다. 문법 보면 after 시간 ing, like that 그것처럼, for는 뭐뭐 동안. 어, 뒤에 있는 elder, the elderly는 뭐뭐한 사람들, the elderly face가 앞에 있는 difficult 꾸민단 말이야. 노인들이 직면한 문제점. 그리고 착수했대요. 디자인하기 시작했대요. 상품과 서비스. That부터 끝까지가 앞에 있는 상품과 서비스 수식하고 노인들을 위해서 삶을 단순화하는 상품과 서비스를 디자인하기 시작했대요. 어, 나는 무어를 존중, 어, 존경한대요. In that은 뭐뭐라는 점에서, dedicate A to B는 A를 B에 헌신하다. 나는 무어를 존중하는데 그녀가 뭐 했어요? 헌신해서 자기 자신을 특정한 문제에 헌신하고 정말 dedicate 엄마야. 그녀가 헌신하고 그다음에 sacrifice 희생했단 말이에요. In order to는 뭐뭐 하기 위해서, find a solution 해결책을 찾기 위해서 정말로 희생했다는 점에서 나는 admire 무어. 나는 무어를 존경한다. 나는 무어를 존경한다. In that은 뭐뭐라는 점에서, 그녀가 그녀 자신의 특정한 문제에 헌신했다는 점에서, 그리고 정말 희생했다는 점에서 그 해결책을 찾기 위해서. 그러니까 자기가 아까 질문을 했잖아. 뭐라고 질문했냐면 어, 돌아다니면서 일하는 게 어렵니? 그 다음에 늙으면 어떻게 될까? 이렇게 돼가지고 팔십 살 여자처럼 막 옷을 입고 자기를 장애인으로 막 만들어서 흐린 안경을 쓰고 이렇게 돌아다녔어. 그리고, 그리고 나서 지금 뭐요? 상품과 서비스를 만들었잖아요. 노인들을 위한. 그러니까 오, 참 대단하잖아. 근데 이 여자가 지금 몇 년이나 돌아다녔어 아까? 삼 년이나 돌아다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진짜 자기 인생의 삼 년을 노인들을 위해 쓴 거야. 그러니까 얼마나 대단해요. Would I do the same? 내가 똑같은 걸 할 수 있을까요? To help others in need. 다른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요. 어떤 사람들? In need. 도움이 필요한 다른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내가 똑같은 걸 할 수 있을까? 어, 나는 확실히 원치 않는데요. Get to the end of my life. 내 삶의 끝에 도달을 하기를 원치 않는데요. 그리고 말하는 걸 원치 않는데요. 뭐라고? I wish. 어, 나 좋겠어. 나 소망해. I had done more to help people. 사람들을 돕기 위해 더 많은 것을 했으면 좋았을걸. To help people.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had done more. 더 많이 했으면 좋았을 거. 라고 말하고 싶진 않아요. I wish 지금 가정법 들어갔거든요. I wish 다음에는 어, 어 여기 아닌데. 어, 다 왜 이러지? Sorry. 이걸로 가야 되겠다. 미안.
I wish 가정법이니까 I wish 다음에는 I wish 주어 과거 동사나 I wish 주어 had pp 들어간다고요. 가정법이에요. I wish 주어 과거 동사는 언제를 가정해요? 현재를 가정해요. I wish 주어 had 피피는 과거를 가정해요. 지금 보면은 나는 내가 인생의 끝에 가서 말하고 싶진 않다. 인생의 끝에 인, 인생 미래잖아. 미래에서 아, 옛날에 이랬으면 좋았을 텐데. 언제를 가정해? 과거를 지금 아니, 과거를 가정하죠. 그러니까 가정법 과거 완료 had pp. 더 많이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하고 싶지 않아 나는. 아, 별로야. 이렇게 해요. 뭐의 dedication? 어, 헌신이 있죠. has given me 나한테 아이디어를 줬대요. About은 뭐뭐에 대해서. How 어떻게 내가 of service, of service는 도움이 되다. To others 다른 사람들한테 내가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한 아이디어를 주었습니다. 이렇게 돼요. 그럼 문법만 다시 한 번만 정리할게요. 문, 문장이 조금 이게 어려워요. 영어 이다 보니까. 그래서 문법만 여기 첫 페이지 정리하고 그 다음 페이지 또 설명해 줄게요. 얘는 또 왜 안 나오니? 얘야. 문법 보면은 여기서 as는 뭐뭐로서, 아까 about to는 막 뭐뭐 하려 하다라 그랬죠? Enter adulthood에서 음, enter 다음에 전치사 안 들어가고 I've been thinking 현재 완료 진행 들어갔죠. 생각하고 있다. Lately 최근에. 여기 아까 문장 조금 어려웠어요. 내가 뭘 하고 싶은지 그리고 어떻게 내가 인생에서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은지에 대해서. 그 다음에 come to the conclusion은 결론을 내다. Is to는 뭐뭐 하는 것이다. 방향을 찾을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죠. 뭐뭐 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다. 뭘 본다? 얘도 어렵죠. 어떻게 다른 사람들이 삶의 경로를 조절을 해서 성취하는지 위대한 일들을. Have accomplished, have steered. 현재 완료 들어갔죠. 알아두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나는 as 형용사 as 주어 can 가능한 한 많이. 나는 가능한 한 많이 읽을 거예요. 영감을 주는 사람들. 그리고 reflection은 무슨 뜻이에요? 생각을 기록할 거다. 그 다음에 what like 어떨까? 내가 늙었을 때. 이건 무슨 뜻이라 했어? 아까 how의 뜻이라 그랬죠. Getting around 동명사, doing things 동명사. 돌아다니면서 일을 하는 게 어려울까? 그래서 ask herself 자기 자신한테 질문했단 말이야. 재귀 대명사. As는 뭐뭐로서, 젊은 여성으로서. Dress like 옷을 입었대요. Like는 뭐뭐처럼. 여기 하이픈 있으니까 years가 팔십이지만 years가 아니라 year 들어갔다.
Dressed 과거니까 뒤에 handicapped 과거. 그녀 자신을 장애인으로 만들었죠. 그 다음에 흐린 안경. Blurred glasses. To find answer, 대답을 찾으려고. After traveling, after ing, 뭐만 이후에 like that, 그것처럼 for three years, 삼 년 동안. The elderly face가 이게 difficulty 꾸민다 그랬죠. Set to는 착수하다. That부터 끝까지가 상품과 서비스 꾸민다 그랬어요. 삶을 단순화하는 상품과 서비스를 디자인했다. In that은 뭐뭐라는 점에서 dedicate herself to는 헌신하다, 몸바치다. 그 다음에 in order to는 뭐뭐 하기 위해. In need, 어려움에 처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 그 다음에 I wish 지금 가정법 들어갔고 뭐뭐 했으면 좋았을 텐데. I had done more, 더 많이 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 다음에 여기도 문장 about 대해서 어떻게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지에 대해서 of service가 도움이 되는 이런 뜻이고.